만 이 년, 이 만 이 년이라는 이 시간은 절망하기에 충분한 시간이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술 맡은 관원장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요셉이 억울하게 감옥에 갇혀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가 감옥에 나와서 바로 술 맡은 관원장의 자리에 복직을 하였습니다. 마음만 먹으면 요셉 하나 정도는 무슨 수를 쓰더라도 꺼내줄 수 있는 그런 지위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요셉을 잊었습니다. 우리가 보통 잘 까먹으면은 까마귀 고기를 먹었다고 농담을 하지 않습니까? 이 술 맡은 관원을 보면 정말 까마귀 고기를 먹었는지 요셉의 이름조차도 기억하지 못합니다. 어떤 영어 성경에 요셉에 관한 것은 모든 것을 잊었다, 그렇게 번역을 해 놓았습니다. 이름조차도 기억하지 못해가지고 바로에게 이 요셉을 소개할 때 뭐라고 소개를 하느냐면은 친위 대장의 종, 히브리 청년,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술 맡은 관원에게 그 이 년은 요셉을 잊어버리기에 충분한 시간이었고, 요셉에게 이 년은 절망하기에 충분한 시간이었습니다. 자신을 구해줄 것이라고 믿었던, 자신의 유일한 희망이라고 믿었던 그 관원이 더 이상 희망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는데 이 년이 걸렸고, 그의 도움을 받기를 포기하는데 이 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다는 것입니다. 그때 바로가 꿈을 꿉니다. 나일강에 아름답고 살찐 암소 일곱 마리가 흉하고 파리한 암소 일곱 마리를 먹어버리는, 어, 먹히는 그런 꿈을 꾸었고요. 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가늘고 마른 일곱 이삭에게 먹히는 그런 꿈을 꾸었습니다. 바로가 이 꿈을 꾸고 마음에 불안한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현명한 점술가들을 불렀습니다. 당시 애굽에는 이 꿈을 해석하는 전문가를 양성하는 학교가 있었습니다.
해몽가를 양성하는 학교, 그리고 어, 그 꿈 해몽에 대한 책을 출판할 정도였습니다. 그 꿈에 대해서 굉장히 진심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꿈은 신의 계시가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바로가 자기의 꿈을 그 꿈 해석하는 전문가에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그 누구도 바로에게 그 꿈을 해석해 주지 못했습니다. 우리가 읽은 어, 그 본문 그 사십일 장 팔 절에 보면 해석하는 자가 없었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 해석하는 자가 없었다라는 말은 해석을 못했다라는 의미가 아니고 그 꿈을 해몽하는 사람들이 나름대로 해석을 했지만 그 해석이 바로의 마음에 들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바로는 이 꿈에 신의 계시가 있는지 없는지 불안했습니다. 이게 과연 신의, 신이 나에게 준 꿈일까? 그것도 궁금했고, 그리고 만약 이게 신의 꿈이라면, 신이 준 꿈이라면 이게 또 무슨 의미가 있을까? 그 두 가지를 궁금해했는데 꿈을 해석하는 해몽가들이, 점술가들이 그 마음을 만족하, 만족시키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바로가 이렇게 꿈을 속 시원하게 해결해 주지, 어, 해결해 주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근심하고 있을 때 이 년 만에 술 맡은 관원장이 드디어 입을 열었습니다. 처음 하는 말이 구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오늘 내 죄를 기억합니다. 내가 오늘 내 죄를 기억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어, 내가 오늘 요셉과 어, 바로에게 죄를 지었다는 것이 그것이 생각났습니다. 그런 의미입니다. 내가 바로와 요셉에게 죄를 지었다는 것을 기억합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요셉에게 죄를 지었다는 말은 무엇이냐면은 이 년 전에 요셉과 했던 말이 기억났다는 것입니다. 내가 나가면 너를 구해주겠다. 근데 그걸 잊어버리고 있었던 것이 요셉을 향한 죄였다는 것을 기억했습니다. 바로에게 죄를 지었다는 것은 무슨 의미냐면은 바로가 이 꿈을 꾸고 이 꿈이 무슨 의미인지 몰라서 고민하고 있는데 내가 빨리 그 요셉을 생각해가지고 왕에게 말씀드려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고 지금까지 지체된 것이 바로 앞에 죄를 짓는 것이었습니다. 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 년 만에 바로가 꿈을 꾸고 고민하는 모습을 보면서 자신이 이 년 전에 똑같은 일을 경험했다는 것을 그때 기억해낸 것입니다. 그리고 이름은 잊었지만 히브리 청년 기억해내었습니다. 그리고 왕 바로에게 히브리 청년을 소개를 해줍니다. 그 말을 듣자 바로는 당장 요셉을 데려오라고 합니다. 사십일 장 십사 절 말씀을 같이 볼까요? 바로가 요셉을 부르는 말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요셉을 부르매 그들이 급히 그를 옥에서 내놓은지라. 요셉이 곧 수염을 깎고 그의 옷을 갈아입고 바로에게 들어가니. 급히 옥에서 꺼내었습니다. 이 옥이라는 말은 구덩이라는 뜻입니다. 요셉이 드디어 두 번째 구덩이에서 벗어났습니다. 형들이 요셉의 채색 옷을 벗기고 첫 번째 구덩이에 던졌는데 그 구덩이는 자기 힘으로 나올 수 없는 구덩이입니다. 그런데 요셉이 그 구덩이에서 나왔습니다. 형들이 건져내어 주었는데 형들은 말합니다. 우리는 손을 안 대었다 그럽니다. 하나님께서 건져주신 것입니다. 두 번째 구덩이도 마찬가지입니다. 요셉은 이 구덩이에서 나오는 것은 술 맡은 관원이 나를 구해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 년을 지나면서 요셉은 포기했습니다. 술관원의 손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이었습니다. 그를 끄집어내었습니다. 요셉이 그 이 년 동안, 그가 절망하고 있었던 그 이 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꺼내기 위해서 준비를 하셨던 것입니다. 요셉의 눈에 보이지는 않았지만 하나님은 일을 하고 계셨습니다. 우리 눈에 안 보인다고 하나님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분은 아닙니다. 요셉이 바로의 부름을 받고 히브리 종의 신분에서 총리의 신분으로 순식간에 바뀌게 됩니다. 그 변화의 과정이 조금 전에 읽은 말씀입니다. 먼저 수염을 깎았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요셉이 감옥에서 면도도 못하고 지저분하게 하고 있다가 왕을 만나야 되니까 깨끗하게 세수하고 수염하고 나왔다. 그러면 수염, 어, 수염, 면도를 하고 나왔다 그 말이 아닙니다. 이 말은 한 사람의 히브리 청년을 애굽 사람으로 만들었다라는 의미입니다.
히브리 사람들은 수염을 기릅니다. 지금도 수염을 기르거든요. 유대인들은 수염을 기릅니다. 그런데 어, 유대 그 애굽 사람들은 수염을 기르지 않습니다. 수염을 면도를 하고요. 수염뿐만 아니라 머리도 다 깎습니다. 그 십계라든지 그 애굽 관련 영화 보면 애굽 사람들 다 머리 다 깎고 나오잖아요. 그게 그렇게 그 당시 사람들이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로 이 요셉을, 히브리 사람 요셉을 애굽 사람으로 만들었다라는 의미가 바로 수염을 깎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옷을 갈아입혔습니다. 처음에 요셉은 채색 옷을 입고 있었는데 그 채색 옷을 벗고 노예의 옷을 입었습니다. 그런데 그 노예의 옷을 또 주인의 종이 벗겨, 저 아내가 벗겨버립니다. 그리고 그 벗긴 옷이 죄수의 옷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죄수의 옷을 벗고 하나님께서는 또 한 번 새로운 옷으로 그에게 입혀 주셨습니다. 당시 애굽에서 바로는 그냥 왕이 아니라 신이었습니다. 감옥의 죄수가 애굽의 신을 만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바로의 꿈을 들은 요셉이 두 가지 원칙을 가지고 꿈을 해석을 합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같이 볼까요? 요셉이 어떤 원칙을 가지고 바로의 꿈을 해석했는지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아뢰되 바로의 꿈은 하나라. 하나님이 그가 하실 일을 바로에게 보이심이니이다. 첫 번째 원칙은 뭐냐면 바로의 꿈은 하나입니다. 두 번째 원칙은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요셉이 가지고 있었던 꿈을 해석하는 원칙이었습니다. 지금 요셉은 바로 앞에서 굉장히 위험한 말을 했습니다. 애굽의 신인 바로 앞에서 이스라엘의 신인 하나님을 끄집어낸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이 말한 이 두 개의 원칙을 보면 왜 애굽의 그 훈련받은 그 술사들이 바로의 꿈을 해석하지 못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애굽의 점술가들은 바로의 꿈을 두 개의 꿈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두 개의 꿈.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팔 절에 보면은 바로가 자기의 꿈을 그 점술가들에게 이야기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게 어떻게 기록이 되어 있냐면은 바로가 꿈을 말합니다. 그런데 점술가들은 그 꿈들을 해석하지 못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말 성경에는 그게 안 나타나 있는데 원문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는 꿈을 말하고 점술가들은 꿈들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바로는 이 두 개의 꿈을 이야기하면서 이건 분명히 하나의 꿈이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꿈을 얘기했는데 점술가들은 두 개의 꿈을 들으니까 이 두 개의 꿈을 다르게 해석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분명히 하나의 꿈이라 생각하는데 두 개의 꿈을 해석하니까 바로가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라는 것이에요. 요셉이 했던 것이. 이 꿈이 과연 신이 준 계시일까? 아니면 그냥 잠을 자면 꾸는 꿈일까? 그것조차도 헷갈렸는데 요셉이 그 두 개에 대한 답을 분명하게 내려주는 겁니다. 이 꿈은 하나의 꿈이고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당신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바로가 요셉의 이 말을 듣자 얼마나 속이 시원했겠습니까? 그리고 요셉은 거침없이 그 꿈을 해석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꿈만 해석해 준 것이 아니고 그 꿈에 이어서 대책까지도 제시를 합니다. 칠 년의 풍년과 칠 년의 흉년이 있을 텐데 이런 이런 대책을 세워야 이 위기를 넘길 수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 요셉의 대책이 삼십삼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이렇게 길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제일 먼저 이 일을 책임질 장관을 세우십시오. 전체 총괄할 장관을 세우시고 그 다음에 실무를 담당할 지방 관리들을 세우십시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세 번째로 칠 년의 풍년 동안에 소출의 오분의 일을 저장을 해 놓으면 이어지는 칠 년의 흉년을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히브리 노예가 거침없이 꿈을 해석할 뿐만 아니라 대책까지 세워주었습니다. 그 해석과 대책을 들은 바로는 그 자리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보다 이 일을 더 잘할 사람은 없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총리로 임명하고 총리 취임식까지 하게 됩니다. 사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가 바로 그 총리 취임식 장면입니다. 총리 취임식을 어떻게 했는가? 먼저 인장 반지를 빼서 주었습니다. 그 다음에 세마포 옷을 입혔습니다. 목에 금사슬을 걸어 주었고요. 마지막으로 버금수레에 태웠다. 이 장면은 전부 다 총리에 취임하는 취임식 장면입니다. 버금수레라는 것은 왕의 뒤를 따르던 수레를 이야기합니다. 이 취임식 장면 중에 요셉에게 세마포 옷을 입혔다, 수레에 태웠다라는 이 말은 요셉에게는 아주 큰 의미가 있는 표현입니다. 요셉은 꿈보다 옷이 더 자주 나오는데요. 요셉이 그 채색 옷을 형들이 벗겨내고 또 그 벗겨진 옷이 죄수의 옷이 되고 그 죄수의 옷을 벗기고 나서 바로가 그에게 세마포 옷을 입혔습니다. 아버지가 입혀준 채색 옷을 바로가 세마포 옷으로 바꾸어 주었다. 요셉의 옷이 바뀌는 과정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요셉에게 옷을 입혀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손길이었다. 그렇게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올 때, 그가 노예로 팔려올 때 아마 그는 노예처럼 짐짝이 되어서 수레에 실려서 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요셉의 수레가 십삼 년 만에 노예의 수레에서 애굽의 서열 두 번째 버금 수레로 바뀌었다. 그 요셉의 수레를 바꿔 태우신 이가 하나님이시다. 그 과정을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요셉이 이제 애굽 사람이 되었습니다. 애굽 사람과 결혼하여서 가정을 꾸리는 것으로 요셉은 완벽한 애굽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계속 이어지는 것을 보면 애굽 사람들은 요셉을 애굽화 시켰다, 애굽 사람으로 만들었다 그렇게 생각하지만 요셉은 마지막까지 그가 유대인이었다, 히브리 사람이었다는 것을 그의 가슴 속에 품고 살았습니다.
애굽에 칠 년의 풍년이 드는 기간 동안 요셉은 애굽 전역을 돌아다니며 흉년에 대비를 하였습니다. 그의 이 모습은 보디발의 집에서 집안일을 감당하던 그 모습, 또 감옥에 들어가서 그 감옥의 전체 일을 돌보던 그 모습, 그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는 어디에 가든지 최선을 다했고 열심히 자기의 맡은 일을 탁월하게 감당을 했습니다. 칠 년의 풍년 동안 다가올 칠 년의 흉년을 잘 대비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요셉을 총리로 세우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앞으로 칠 년의 풍년과 칠 년의 흉년이 있을 테니까 그걸 대비하라고 요셉을 총리로 세우셨을까요? 물론 그런 이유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요셉을 총리로 세우신 큰 그림이 있습니다. 오십칠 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각국 백성도 양식을 사려고 애굽으로 들어와 요셉에게 이르렀으니 기근이 온 땅에 심함이었더라. 각국 백성들이 양식을 구하기 위해서 요셉에게 왔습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께서 요셉을 총리로 세우신 이유입니다. 각국 백성들이 요셉에게 와서 절을 하며 양식을 사갑니다. 그리고 그 양식을 사러 오는 사람들 중에 누가 있느냐? 요셉을 죽이면 요셉의 꿈이 어떻게 될지 한번 보자 라고 했던 사람들이 그들 가운데 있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꿈을 이루어 주시는 것을 보여주시는 과정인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요셉은 사람으로 인해서 큰 실망을 했습니다. 이 년 동안 자기를 구해줄 사람의 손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요셉을 구해줄 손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원래 사람이 그런 존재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의지하는 것은 어리석은 선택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생명을 구해줘도 구해주고 나면 보따리 내놔라고 하는 게 사람이라는 것이에요. 그게 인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한 가지 한 가지 일을 이루어 가시는 분입니다. 요셉에게 하신 일을 보십시오. 그의 벗겨진 채색 옷을 세마포 옷으로 다시 입히시기 위해서 한 가지 한 가지 해 오셨습니다. 노예의 수레를 타고 온 요셉을 애굽의 버금수레로 옮기시기까지 하나님은 잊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 늘 함께 요셉과 함께 계셨습니다. 바로가 꾼 꿈, 칠 년의 풍년과 칠 년의 흉년도 결국에는 요셉을 바로 앞에 세우기 위하신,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리고 요셉이 총리가 된 것도 총리가 목적이 아니라 그 총리를 세우심으로 결국에는 요셉이 어릴 때 꾸었던 그 꿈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계획의 한 부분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하나님의 준비하심은 늘 변함이 없습니다. 사람은 우리를 잊어도 하나님은 우리를 잊지 않습니다. 우리의 눈에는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의 계획과 준비하심은 늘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는 손길은 사람의 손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요셉에게 세마포 옷을 입힌 손은 바로의 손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이었습니다. 요셉을 애굽의 버금수레로 옮겨 태우신 것은 바로의 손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손이었습니다. 바로 그 하나님의 손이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십니다. 그 하나님의 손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의 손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심을 믿으며 신뢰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든 우리를 기억하시는 하나님, 요셉을 두 번의 구덩이에서 건지시고 벗겨진 옷을 입혀주셨습니다. 사람의 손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이 요셉의 삶 가운데 있었음을 봅니다. 요셉을 구덩이에서 건지시고 세마포 옷을 입히시던 주님의 손길과 계획이 오늘 우리의 삶에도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주님의 뜻과 계획을 믿고 의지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손길을 의지하며 하나님만 바라보는 우리 하루의 하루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